어, 선생님이 오늘 풀어보려고 하는 거 어제 본 모의고사 어, 구모에 해당이 되고요. 거기서 이제 공통문제 중에서 이십이 번 문제를 풀어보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를 일단 출제자가 냈었을 때 로그함수 그래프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을 것이냐. 이제 로그함수가 생각이 나면 이제 지수함수도 같이 생각이 내야 되는 게 첫 번째인데, 뭐 그것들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역함수라고 하는 부분을 이용을 해서 뭔가 이용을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프적으로도 조금 수월하게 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에서 낸 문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래서 일단 그래프를 제일 먼저 그려보고 그리고 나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봐. 그러니까 중요한 것들을 조금 찾아내는 작업이 될 것이고, 어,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는 로그 이의 x에 관한 그래프를 그렸고, 그 다음에 y는 x에 관한 그래프를 그렸다. 이거 두 개를 그린 다음에 우리가 해야 될 건 뭐냐. 선생님 너무 가깝게 그렸나 보다. 어쨌든 이제 두 점이 뭔가 필요한 상태고, 두 점이 필요한데 여기서부터 이제 뭔가 하나는 대칭 이동을 하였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수직으로 내린 상태가 되었다. 근데 이제 결과적으로 보자면 어쨌든 얘네를 이제 y 절편이 뭔가 필요한 상태, y 절편이 필요한 상태. 어, 이거는 좀 많이 올라갔어야 되네요. 선생님이 항상 그릴 때 이렇게 그리더라고. 음. 색깔을 좀 바꿔주고 조금 올리겠습니다. 그래프를 좀 올려서 어, 표현을 해주고 어, 마저 얘기를 해볼게. 사실 이제 한 핀트만 알면 거의 마무리가 되는 얘기라서 어, 이렇게 됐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점들을 조금 표시를 해볼게요. A, B가 되고 얘를 우리가 P라고 생각한 것 같고 여기를 Q라고 생각한 것 같아. 그랬을 때 뭐 물론 제일 먼저 점을 놓고 해야 되는 게 맞죠. 그죠? 그러니까 만약에 뭐 어, A라고 하는 점을 내가 이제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이니까 A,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로그 이의 A라고 하겠지. 이거 뭐 어려운 얘기 아니니까. 그 다음 B다라고 하는 것도 B, 한 다음에 로그 이의 B다라고 얘기를 할 수가 있었겠죠. 근데 이제 A, B를 안 상태에서 그때 P 값이라고 하는 거는 요새 이제 P를 놓는 게 사실은 좀 중요해. P를 놓는 게 어, 어차피 A라고 하는 거에 대해서 어차피 똑같이 이제 대칭을 했어. Q처럼 대칭을 한 다음에 그거의 중간값이라고 봐도 무방을 하기 때문에 이분의 한 다음에 어, A 플러스 로그 이의 A가 될 것이고 똑같은 모양이 나올 거야. 얘랑 이제 동일한 게 나올 거고, 그 다음에 이제 Q라고 하는 거는 말 그대로 이제 대칭 이동을 해야 되기 때문에 엑스와이 자리가 바뀌는 상태가 될 수 있었겠죠. 일단 이거를 해놓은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가 체크를 해야 될 거는 무엇이냐. 어떤 체크를 해야 될 것이냐. 제일 먼저 생각할 수 있는 게 지금 에이비라고 하는 어떤 직선에 관한 기울기에 관한 얘기를 우리가 하고 있다는 거죠. 근데 내가 좀 연결해서 이제 그래프를 조금 표현을 해볼까 봐요. 연결을 해서 어, 연결을 해서 내가 만약에 x절편하고도 얘기를 조금 해본다라고 하면 이 부분이 일단 이분의 삼이었었어요.
맞죠? 아, 이분의 십삼이네요. 그죠? 근데 여기도 그럼 마찬가지로 이분의 십삼이라고 볼 수 있느냐? 어, 그럴 수 있겠죠. 어, 이분의 십삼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기울기적인 부분에서 어떻게 뭔가 해결이 가능할 것이냐. 일단 <clears throat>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생각할 수 있는 게 어, 지금 기울기가 칠분의 육이니까 이렇게 뭔가 어, 수직으로 나타낸다라고 생각했었을 때 여기를 뭐, 뭐 칠 에이라고 놓으면, 아, 아까 A가 나왔구나. 그럼 C로 가야겠네요. 그러니까 칠 씨로 놓으면 여기를 어, 육 씨라고 놓을 수 있지 않겠냐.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근데 재밌는 건 뭐냐면 내가 만약에 이걸 연장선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연장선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 이게 어떻게 되냐면 지금 이게 기울기가 분명히 얘라고 하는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인 상태란 말이야. 마이너스 일이라고 생각한다면 여기 지금 크기가 똑같겠지. 그럼 여기도 육 씨가 나오는 상태가 될 수 있었다는 거죠. 더 재밌는 거는 뭐냐면 여기서 이제 얘기를 했었을 때 요만큼의 길이하고 요만큼의 길이가 동일하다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십삼 씨라고 하는 게 이분의 십삼이 나와 버린다는 거지. 그러면 그로 인한 C값이라고 하는 애가 이분의 일이 나올 수 있지 않았을까 라는 생각이 좀 들어. 그러면 만약에 이제 이분의 일이라고 하는 값이 나왔다라고 하면 이게 굉장히 수월해질 수 있어. 왜냐면 내가 이거를 에이비라고 하는 걸로, 어이구, 어이구, 에이비라고 하는 걸로 얘기를 했었던 거잖아. 그지? 이 에이비라고 하는 두 점에 대해서 만약에 얘기를 했었을 때 여기서 A라고 하는 거에서 B를 뺐었을 때, 그러니까 즉 에이 마이너스 B를 했었을 때가 칠 씨였단 말이야. 이게 이분의 일이다 라고 하는 조건이 하나가 들어가고 이 y 값에 이제 차이가 있잖아. 그럼 로그 이의 A라고 하는 거에다가 높이 있는 거에서 로그 이의 B라고 하는 거를 뺐었을 때도 마찬가지로 육 씨라고 얘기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삼이 나와버려. 그럼 얘는 이제 에이비에 대해서, 그러니까 B분의 A가 얼마 얼마다 라고 하는 부분으로 나올 것이고 A 마이너스 B가 이분의 일이라고 하는 걸 가지고 사실은 어, 모든 점이 나오는 상태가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네 점을 알고 있을 때 삼각형, 아까 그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는 방식이라고 하는 것이, 그러니까 여기가 P였으니까 이 방식을 뭐 삼각형을 두 개를 나눠서 뭐 신발끈 정리를 사용을 하시거나 아니면 이게 지금 어쨌든 두 개가 평행하니까, 그러니까 이 높이적인 부분에 대해서 이쪽하고 연결돼서 무슨 뭐 코사인을 사용한다거나 이렇게 하셔도 되고, 아니면 어, 세 점을, 그러니까 네 점을 모두 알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삼각형 두 개로 나눈 다음에 세 점을 알고 있을 때 어, 그 어, 신발끈 정리를 통해서 삼각형 넓이 구하고 밑에 있는 것도 넓이를 구하고 그렇게 하셔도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여기까지만 나온다라고 하게 되면 모든 점이 나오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제 그렇게 많은 시간을 소요하지 않고도 문제를 풀 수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